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린이 탈출 프로젝트 또 오건영.
네, 지난 시간에 미국 금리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대로 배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걸 결정하는 회의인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에프오엠씨라는 게 이제 뭔지부터 한번 잠깐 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한국은행이 중앙은행이잖아요. 중앙은행이 금리를 결정해요. 그래서 한국은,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금융통화위원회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줄여서 금통위라고 하거든요. 예, 금통위에서 금리를 결정하고, 옛날에는, 옛날도 아니죠. 몇 년 전에는 매월 한 번씩 했다가 요즘은 사십오 일에 한 번씩 해요. 한 달 반에 한 번씩. 그러면 삼백육십 일인데 사십오 일에 한 번씩 하니까 일 년이면 여덟 번 정도 하겠죠. 미국도 비슷해요. 미국에서도 금융통화위원회처럼 금리를 결정하는 회의를 에프오엠씨라고 하고 얘도 사십오 일에 한 번씩 있어요. 요거 잠깐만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또 오건영! 이 에프오엠씨는 뭐의 약자냐면 Federal이라고 해가지고 미국은 이제 여러 국가, 연방 국가들이 모여있는 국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오십이 개 주 이렇게 붙어있다 해가지고 Federal이라는 말이 이게 미국 연방이라는 뜻이고, 근데 뭐라고 나오냐면은 미국 전국에 있는 오픈 마켓의 위원회라고 해서 Committee라는 표현을 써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오픈 마켓이라는 게 그 기준금리라는 걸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기준금리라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준금리가 지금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면은 우리가 한국은행에서 우리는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영 점 오로 정하는 게 아니라 영 점 오라는 가이드라인을 주고 시중에 자금이 넘치면 금리가 영 점 오보다도 밑에 있겠죠. 돈이 너무 많으니까. 돈 구하기가 쉬우니까. 그러면 어, 우린 영 점 오에 유지를 해야 되는데 해가지고 실제 공개돼 있는 시장에서 실제 오픈 마켓에 나가서 한국은행이 자금을 빨아들여요. 막 빨아들이면은 돈이 빨려 나간, 빨려 들어가니까 돈이 부족해지겠죠? 그럼 금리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영 점 오까지 올라와 너무 빨리 빨아들이면 좀 올라와 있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아차차 한 다음에 돈을 밀어 넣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다시 금리가 내려오겠죠. 이렇게 해서 금리가 영 점 오에 수렴하도록 계속 조절을 해줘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려운 말로 공개시장 조작이라고 해요. 시장에 들어가서 조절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공개시장이라는 단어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걔가 영어로는 오픈 마켓이에요. 미국에 있는 공개시장을 조작하는 것에 대한 결정을 하는 위원회다라고 해서 얘를 갖다가 앞글자만 떼면은 F O M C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에프오엠씨예요. 이 에프오엠씨도 한국은행하고 똑같아요. 사십오 일에 한 번씩 열려요. 이쪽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총 열일곱 명의 위원들이 있어요.
열일곱 명의 위원들이 있는데 이 열일곱 명의 위원들 중에서 돌아가면서 열두 명이 있습니다. 열두 명이 통화 정책을 결정해요. 이번에 금리를 올릴지 내릴지, 다른 이례적인 정책을 쓸지 말지, 이런 것들을 이 열두 명의 위원이 경치, 결정을 합니다. 이 열일곱 명의 풀에서 열두 명이 계속 바뀌어나가는 예, 그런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사십오 일에 한 번씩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얘가 얘네는 어려운 말로 scheduled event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잘 보세요. 지난 시간에 에프오엠씨라는 게 되게 시장에, 미국의 금리라는 게 시장에 큰 영향을 준다고 했죠. 근데 날짜를 줘요. 그날 에프오엠씨가 있다고 날짜를 미리 알려줘요. 일 년치가 미리 공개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어떤 느낌이 들겠어요? 그날이 중요하겠구나. 이걸 알겠죠. 그날 근처에서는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럼 그날이 언제인지를 알 필요가 있죠. 그러지 않나요? 그러면 그 날짜를 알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뭐 구글링이나 아니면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에프오엠씨라고 치시면 돼요. 그러면 영어로 된 사이트 링크가 나오거든요. 그걸로 딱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면처럼 화면이 하나 나와요. 딱 이거 딱 보시면 다른 영어 읽으실 필요 없고 우리가 이제 친숙한 단어가 있어요. 우측 하단을 보면은 FOMC calendar라고 나오죠. 칼렌다. 이게 칼렌더 결국 달력이잖아요. 어, 이게 뭔가 느낌을 주겠죠. 날짜가 나와 있지 않겠어? 라는 느낌이 들겠죠. 그럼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FOMC calendar라는 배너가 있어요. 걔를 쿡 찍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날짜가 나오는 곳으로 넘어가겠죠. 그럼 날짜를 한번 잠깐 볼게요. 그 다음 화면을 잠깐 보시면은요. 거기에 이천이십일 년도 FOMC meetings 이렇게 나오죠. 최근에 보시면은 삼월 십육 일, 십칠 일, March 십육, 십칠 이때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그럼 언제 있냐면은 에이프릴이죠. 사월 달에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날 있다. 그 다음에 June이니까 유월 십오, 십육 일. 요렇게 이게 일 년치 날짜가 미리 쭉 나와줘요. 그리고 위쪽을 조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 이천십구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데 걔네들은 뭘 얘기할까요? 옛날에 에프오엠씨가 언제 있었는지 하고 그때 당시에 있었던 얘기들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다 담겨 있어요. 그런 기록 자료들이 다 담겨 있으니까 그런 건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 FOMC 날짜를 이제 우리가 알았어요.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FOMC 날짜를 일 년치를 미리 알았습니다. 그럼 요걸 중심으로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FOMC 회의를 해요. 우리는. FOMC 회의에서는 뭘 하냐면은 금리를 실제로 결정을 해요. 그날. 결정을 한 다음에 뭘 발표하냐면 성명서라는 거 한 장짜리 돼 있는 걸 딱 발표를 해요. 어떻게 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F, 그 미국 Federal Reserve죠. 이 중앙은행의 의장이 파월 의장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각종 질문을 받습니다. 요게 한 페이지짜리예요. 성명서가. 굉장히 간단한 성명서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고 그걸 기자회견을 통해서 질문을 받겠죠.
자, 그러면 이 회의가 이틀 꼬박 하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궁금하겠죠. 거기서 무슨 내용이 나왔을까? 근데 기자회견만으로는 좀 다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요게 끝나고 삼 주가 지나면 여기서 무슨 얘기가 있었는지를 담은 의사록이라는 게 발표가 돼요. 그 의사록을 영어로는 minutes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에프오엠씨도 중요하지만 삼 주가 지나서 나오는 의사록을 분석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이게 직업인 사람도 꽤 많아요. 그리고 참고로 하나 더, 에프오엠씨보다 이 주 전에는요. 이 주 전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베이지 북이라는 게 발표가 돼요. 이 베이지 북은 뭐냐면 미국의 경제 동향, 미국 전체의 경제 동향을 분석 보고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나온 결, 결정을 가지고 에프오엠씨에서, 여기에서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결정을 할 때 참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플로우로 딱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는 사십오 일에 한 번씩 온다. 이 주 전에는 베이지 북이라는 게 발표가 된다. 그 다음에 삼 주 후에는 의사록이 발표가 된다. 에프오엠씨 때는 성명서라는 걸 발표를 하고 기자회견을 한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면 다음날 아침 난리가 나죠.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다. 성명서에서 문구가 어떻게 바뀌었다. 이렇게 나오고 삼 주가 지나면 의사록이 이제 나오게 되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사십오 일에 한 번이죠. 그럼 약 육 주잖아요. 삼 주가 지나서 의사록이 나오죠. 그럼 또 삼 주가 지나면 또 에프오엠씨가 있겠죠. 예, 그래서 시장에서 영향을 주는 이런 이슈들을 분석을 할 때 우리가 요 scheduling을 좀 보시는 게 되게 필요해요. 그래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그리고 경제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scheduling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또 오건영!